안녕하세요, 여러분. 이틀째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뭐 십일월을 그냥저냥 살아낸 저희가 십이월이 되었다고 뭐 별 달라진 게 있겠느냐마는 그래도 뭔가 확실히 계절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느껴지는 피부의 온도도 그렇고 약간 연말에 접어들었다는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십이월입니다. 네, 오늘도 그러면 한번 거두절미하고 잉크를 뜯어볼 텐데요. 저는 오늘 살짝 작은 소원이 있다면 스탠다드 잉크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제발, 제발. 얘네가 이제 얼마나 도대체 이 스물다섯 개의 날들 중에 펄잉크를 얼마나 쳐넣었는지가 <laughs> 제가 지금 조금 걱정인데, 처음부터 펄잉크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두 번째 날도 펄잉크가 나오면 뭐 그 잉크가 색상이 예쁘건 말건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그냥 약간 못 쓰는 쓰레기 같은 거거든요. 물론 예쁘지만, 예쁘지만 제가 그걸 사실상 사용을 하진 않을 것이기 때문에 뭐 가끔 종이에 그려서 뭐 가끔 바라볼 순 있겠죠. <laughs> 근데 만년필의 재미는, 특히 만년필 잉크의 사용처는 만년필에 넣어서 그 만년필로 무언가를 쓰는 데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네, 오늘은 스탠다드 잉크가 나와서 저를 좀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지금 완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새로운 스탠다드 잉크가 나오면 그러면 이제 그게 또 마음에 든다라고 한다면 저의 만년필에 넣어줄 준비가 만반이에요. <laughs> 제가 벨기에에서 이고지고 가지고 온 만년필의 태반이 지금 잉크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볼게요. 제발 디아미나 들었니? 들었냐고. <laughs> 펄잉크는 이제 그쯤 했으면 되었다. 저는 이제 조금 디아민을 알 것 같은데 이렇게 깠을 때요, 이 뭔가 겉에가 조금 반짝반짝하면요 불길해요. <laughs> 지금 살짝 반짝반짝하거든요. 불길해. 어? 대박. 스탠다드다. 대박 대박 스탠다드다. 그리고 이름이 잘 읽어야지. 이번에는 Wilted Rose거든요. Wilted가 무슨 뜻일까? 뭔가 뭐 그냥 장미는 아닌가 보죠? 뭔가 뉘앙스가 좀 약간 말렸다든가 아니면 뭐 겨울에 삭았다든가 뭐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그냥 장미 색깔은 아닐 것 같습니다. 헉, 대박 대박 대박. 장미 색깔의 만년필? 어, 찾으면 있을 것 같아요. 뭐 어떻게든 말을 맞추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예쁘네요. <laughs> 제 말도 들어주고 고맙다. 그 양심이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맨날 맨날 스탠다드 잉크를 바라는 건 아니거든요. 저 친구가 대다수가 펄잉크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이제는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뭐 하루 건너 하루라든가 아니면 뭐 이틀 건너 하루라든가 그렇게라도 펄잉크를 넣어서 저의 마음을 좀 달래주면 좋겠다 이런 거죠. 근데 네, 이틀째 들어주었습니다. 음, 월요일인데 한 주의 시작이 좋네요. 네, 고마워라. 가뜩이나 좀 힘든 월요일인데 색깔도 예쁘다. 저는 이런 약간 채도 낮고 구린 색깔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런 색깔이 가독성이 높아가지고 글씨 같은 거 쓸 때 좋거든요. 잘 보이니까. 그러네. 이게 제가 wilted가 영어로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지금 딱 이 색깔을 보아하니까 이 장미는 제대로 된 장미는 아니에요. <laughs> 장미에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서 장미 색깔이 음, 이렇게 변했어요. 그래서 약간 그냥 썩 이렇게 딱 첫, 첫인상은 뭐냐면 갈색이에요. 사실 조금 갈색입니다. 제가 그 작년에 리뷰했던 스탠다드 잉크 중에 캐시미어 로즈인가? 뭐 그런 애가 있었고 걔가 예뻐서 본병도 샀거든요. 근데 그거는 조금 분홍기가 되게 짙은 그런 색, 색깔이었는데 근데 이 친구는 갈색인데 분홍색이 도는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뭔가 분홍 색깔 컬러를 기대하시는 분들이나 좀 붉은 컬러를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왜냐면 붉진 않아요. 갈색, 갈색이에요. 아니, 이걸 붉음의 영역에 있다고 해야 되나? 음, 좀 더, 네. 근데 색 자체는 되게 마음에 드는 색입니다. 그러면 얘를 글라스펜으로 써주는 것도 좋지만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만년필에 넣겠다고? 그래서 만년필을 한번 가지고 와서 만년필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디플로마트의 트래블러거든요. 이렇게 약간 귀여워요. 네, 이 친구가 이름이 파이어 어쩌고, 파이어 어쩌고인데? <laughs> 까먹었다. 제가 리뷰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친구의 컬러가 살짝 이런 갈색이 조금 도는 약간 구리구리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리구리한 만년필에다가 한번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고 디아민의 잉크벤트 캘린더가 구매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한다면 어, 저는 좀 말리고 싶긴 해요. <laughs> 저는 약간 본의 아니게 지난, 지난 작년에 약간 그 뭔가 이 영상 덕분에 조금 구독자 수가 많아지는 바람에 약간 지금 뭐라고 해야 돼? 약간 노림수가 있어서 <laughs> 정말 솔직히 얘기해서 네, 노림수가 있어서. 그리고 작년에 이거를 뜯는 뭔가 일련의 과정? 맨날 맨날 여러분들하고 그렇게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그 일련의 과정이 뭔가 연말에 저를 굉장히 즐겁게 네, 연말의 분위기로 그렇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물론 결과는 좀 슬펐지만 그래서 약간 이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만년필을 좋아하는 유저고, 그리고 막 그렇게 뭐 세상의 모든 잉크를 내 옆에다 갖다 놔야 된다 이런 게 아닌 이상은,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그냥 제 영상을 보시고 영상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만 나중에 본병이 나왔을 때, 그리고 또 본병이 나왔을 때 본병이 할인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때 구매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막 그렇게까지, 그렇게까지 이 어드벤트 캘린더 자체를 소장을 해야 하고 그런 건 저는 모르겠습니다. 네. 저라 저라면 굳이 네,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이름을 일단 써주고, 네, 아주 뭐 아주 예뻐요. 일단 스탠다드라는 점에서 아주 예쁘고 <laughs> 그리고 어, 컬러가 가독성이 좋다라는 점에서 아주 예쁘고, 그치만 어딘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가 맞기는 해요. 네, 맞기는 합니다. 저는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 확실히. 근데 세상 어딘가에는 분명 이런 잉크가 존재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썩, 네, 막 기깔나게 색깔이 막 예쁘고 그런 잉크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게, 어, 크리스마스 시즌하고 어울리느냐? 그것은 wilted라는 <laughs> 단어가 각 뭔가 키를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영상 올리고 나서 찾아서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근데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뭔가 크리스마스와 장미는 조금 잘 모르겠는 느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를, 숫자 이를 한번 크게 그려보고 글라스펜으로 그냥 이렇게 뭔가 잉크를 쓸 때랑요, 만년필에 넣어서 잉크를 쓸 때 가장 큰 차이가 뭔가 하면은 약간 그런 거죠. 글라스펜에서 뭔가 잉크를 이렇게 담갔다 빼서 쓰는 거는 어떻게 보면 그거는 진짜 정말 사용자 경험이 아닌 느낌? 그래서 뭔가 약간 모델하우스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진짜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모델하우스를 잠깐 뭐 한 한두 시간 그렇게 그냥 지내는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네, 저는 만년필에 넣었을 때 어, 잘 나오는 그런 잉크를 좋아합니다. 뭘 별 이슈 없이 네, 흐름도 나쁘지 않고 가독성도 좋고 만년필을 제가 쓸 때 저를 방해하지 않는 그런 잉크를 좋아하는데 지금 이 친구도 약간 그런 것 같은데요. 사실 이 만년필 펜 자체가 잘 만들어진 펜이라서 별로 문제가 없는 펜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한번 네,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잠깐 써봤는데 지금 얘를 쓰면서 잠깐 얘 사이에 얘가 굉장히 색이 짙어졌습니다. 그래서 뭔가 지금 약간 보시면 제가 이 글씨를 써서 이렇게 얇게 나온 잉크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톤이 더 명도가 약간 좀 더 높은 느낌이고요. 얘는 갑자기 약간 팍 죽었어가지고 조금 더 붉은 갈색, 벽돌색이 됐어요. 그래서 아까, 아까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간 핑크기가 돌면서 살짝 회기도 있으면서 갈색이면서 약간 약간 그런 색깔이었다라고 한다면 시간이 좀 지나니까 잉크가 색이 더 진해져가지고 어, 벽돌의 붉은, 붉은 벽돌색 같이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요런 컬러를 더 좋아해요. 이게 좀 더 세상에 없는 <laughs> 그런 색깔 같고 이런 붉은 벽돌 컬러는 어, 굉장히 여기저기 꽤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음, 별점을 줄 건데 사실 스탠다드 잉크는 저의 기준으로는 모든 펄잉크보다 위에 있거든요. 그렇지만 네, 첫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펄잉크가 너무 예뻤기도 했고 네, 그래서 별 다섯 개를 줬는데 그거에 상대적으로 비한다면 이 친구는 되게 무난하고 약간 재미없는 그런 색깔이에요. 그래서 뭐 스탠다드 잉크가 나와준 거 진짜 고맙고 <laughs> 저의 만년필에 넣을 잉크가 되어주어서 너무 고마운데 그 고마운 마음이랑은 별개로 그러면 제가 과연 이 잉크를 돈 주고 사냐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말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별을 주면은 이 친구는 아, 애매하다. 근데 스탠다드 잉크도 뭔가 기깔난 컬러가 하나쯤은 있을 거라는, 없을까? 있을 거라고 믿고 싶거든요. 그래서 네, 이 친구한테는 별 세 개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스탠다드가 나왔을 때의 기쁨을 어, 이 컬러가 계속해서 유지해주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요 정도 컬러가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친구한테 별 네 개도 줄 수 있는데 근데 지금 이렇게 좀 오래 냅둔 약간 많은 양의 잉크가 들어간 그 종이가 약간 살짝 변색이라기보다는 그냥 색이 좀 더 짙어지면서 네, 색 변화가 조금 있는데 그게 썩 저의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좀 무난해요. 좀 무난한 선택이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렇게 스탠다드 잉크 디아민의 두 번째 잉크를 한번 살펴봤고요. 날씨가 추운데 따뜻하게 단디 입고 다니시고 네, 한 주 화이팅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힘내서 또 하루를 잘 살아내면 저희에게는 그 다음 날에 세 번째 잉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물론 감히 예상해본데 그것은 펄잉크일 것 같긴 하지만 <laughs> 그래도 뭔가 이 친구보다는 더 깜짝 놀랄 그런 잉크가 저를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